The other way.
하나, 노란색 차는 영어로 뭐야?
Now they are fast.
Yellow car.
Yellow car.
오, yellow car.
Other cars.
Other cars.
하나.
The car becomes a bicycle.
차 몇 개야?
이거 뭐야?
His friend follows him.
One.
<gasps>
하나, 차 몇 대인지 세볼까?
Race. They are
차 콕 집어봐, 노란색 차. 하나.
two.
한이가 노란색, 맘에 이거 세이펜으로 콕 찍어봐. 노란색 차 어딨지? 한이가 찾아볼까?
회색이잖아.
There are too many cars.
회색, 그러니까 노란색 차. 한이가 이거 잡고 노란 차, 자, 준비.
너무,
자, 하나 이거 잡아봐.
아?
노란색 차 콕 집어봐. 노란색 차. Yellow car. 차는 영어로
1, 2, 3, 4, 5, 6, 7, 8, 9, 8, 9, 10, 11, 12, 13, 14, 15, 17, 18, 18, 19, 20.
21. 하나, 21. 22.
재밌겠다. 어, 이거랑 똑같은 거.
딩동댕동. 땡.
딩동댕동.
음?
딩동댕.
또, 아, 자전거가 빠를까? 자동차가 빠를까?
자동차가.
옳지.
자동차가 훨씬 빠르지? 맞았어요. 그리고 우리 게임 한번 해볼까? 또, 아, 이거는 했고, 게임 1 한번 해볼까?
원.
어떤 게 더 빠를까요? 한 개씩, 한 개만 집어주세요.
자전거가.
오, 맞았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하나, 우리 빠른 자동차 노래 한번 들어볼까? 어, 맞아, 맞아. 이렇게 하면, 이야기를 들려줘.
엄마 차한테
아, 봐봐.
차가 달리고 있어?
어.
They drive the other
우와.
They drive other way.
Now they are fast.
우와, 빨라.
They are fast.
자전거.
There are no other cars.
There are no cars.
The car becomes a bicycle.
우와, bicycle.
Memo goes fast.
마메모 goes fast.
His friend
자전거는 틀렸어?
어, 자전거보다 자동차가 더 빨라.
a race.
자동차 거야?
자동차랑 자전거랑 경주를 하고 있어. 누가 누가 더 빠를까?
자전거가.
어, 자전거가 더 빨라? 자동차가 더 빠르지.
They sing and dance.
아,
The car is broke.
헉, 자동차가 바퀴가 부러졌대.
응.
어떡하지? <laughs>
They are in the car.
아, 마메모 친구들이 자동차에 탔어요.
There are too many cars.
아, 멈췄어? 자동차, 노란색 마메모 자동차 어딨지?